온라인 금융 거래는 이제 일상이 됐습니다. 그런데 개인용 컴퓨터에 설치한 보안 프로그램들이 오히려 해킹 통로로 악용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안전한 금융거래를 위한 보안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컴퓨터로 금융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방화벽과 키보드 보안 프로그램 등을 설치해야 합니다. 오히려 안전을 위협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카이스트 연구진이 국내 주요 금융기관과 공공기관에서 사용하는 7종의 주요 보안 프로그램을 분석한 결과 심각한 보안 취약점 19건이 발견됐습니다. 키보드 입력 탈취와 공인인증서 탈취 등이 대표적인 피해 사례로 브라우저의 자체 보호장치를 벗어나 해킹의 통로가 됐습니다.
브라우저에서 제공되고 있는 다양한 보안 기능들을 이용을 해서 브라우저 내에서 구현을 하면 훨씬 더 안전한 금융보안 프로그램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2023년 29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LG유플러스 해킹 사태. 가장 먼저 이런 사실을 외부에 알린 건 바로 해커였습니다. 폐쇄형 인터넷인 일명 다크웹에 해킹한 정보들을 갖고 있다며 돈을 요구한 겁니다. 약 2년 뒤 SKT 전 가입자의 유심 정보가 빠져나간 해킹 사고. 그때와 다른 점은 해커가 더 많은 정보를 빼갔는데도 한 달 넘도록 아무런 요구사항이 없다는 겁니다. 악성 코드가 처음 침투한 시점이 3년 전이라는 점도 의심이 가는 부분입니다.
이번 해킹 사태 이후 과연 내 휴대전화는 괜찮을지 많이들 불안하실 텐데요. 의심되는 피해가 있었습니다. 나도 모르게 휴대전화가 개통된 뒤에 무려 5천만 원이 인출된 겁니다.
SK텔레콤은 이번 유심 해킹 사태와 관련해 이름과 주민번호, 금융정보 등은 유출되지 않은 걸로 보고 있습니다.
공인인증서나 공인인증서 비밀번호, OTP 카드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해킹당하지 않는 한 유심 복제만으로 금융거래를 할 수는 없습니다.
경찰은 유심 해킹은 물론 문자 결제 사기나 신분증 도용에 따른 범죄 가능성도 열어두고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앞서 보신 것과 같은 피해를 막기 위해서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라는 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내 명의로 휴대전화가 개통되는 걸 원천 봉쇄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실상은 이마저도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누구든 가입하면 내 명의로 휴대전화가 개통되는 걸 원천 봉쇄할 수 있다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지난해 가입 건수만 81만 건이 넘습니다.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에 가입까지 했는데 어떻게 알뜰폰이 개통됐을까? 누군가 이 남성인 척 서비스를 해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지를 위해선 금융거래에 쓰는 공동인증서가 필요한데 이마저도 뚫렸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엠세이퍼에 접속한 사람들의 이력이 남아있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기 때문입니다.